안녕하세요.
전 대전에 사는 김혜영이라고 합니다.
저는 임실에 사는 이순옥입니다.
영주 사는 강진구입니다.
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에 가던 평범한 저녁이었어요.
가게에서 일을 하다가
소아암병동에서 근무하다가
눈 깜짝할 새 교통사고를 당했죠.
펄펄 끓는 기름이 엎어졌어요.
백혈병에 걸린 5살 유진이를 만났어요.
O형 혈액형 긴급수혈이 필요했어요.
심한 3도 화상에 혈장이 필요했죠.
혈소판 수혈이 절실했죠.
덕분에 응급 상황을 넘길 수 있었어요.
덕에 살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 새 생명을 나누는 일, 새 생명을 살리는 일, 지금 헌혈하세요.